이 시간에는 시편 일 편 일 절로 이 절을 중심으로 해서 강복의 비결과 금지조항, 강복의 비결과 금지조항, 이러한 제 말씀을 가지고 상고하는 데 피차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아마도 복을 싫어하는 민족과 복을 거부하는 개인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복이란 우리가 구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요, 금전이나 물질로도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이 장중에 있고 그가 원하신 자에게만 내려지기 때문입니다. 속설에 의하면 어느 사람에게든지 행운의 기회는 일생에 단 세 번까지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붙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눈을 열고 기회를 주시지 않으면 내 것으로 성취해낼 수가 없습니다. 요행이 그것을 쟁취하여 내 것으로 만들어서 할지라도 그것을 잘 유지 관리하지 못하면 날개라도 달린 듯이 내 곁에서 훨훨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 어쩌다 일획천금의 행운의 기회를 잡은 복권 당첨자의 말로가 대부분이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열심히 일한 사람에게는 주시지만 그 복도 받은 자가 잘 유지 관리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도로 거둬가십니다. 이는 마치 사모하는 성도에게 각종 은사를 주시지만 잘 사용하지 않거나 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거두가신 것처럼 복독을 합니다. 그렇다면 그 복을 잘 유지 관리하기 위해 복을 받은 자가 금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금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복을 받는 자가 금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많이 수록하고 있지만 그 중에 세 가지만을 발췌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이방신을 섬기는 일을 삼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악인의 꾀를 쫓지 말고 죄인의 길에 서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전능자의 경책을 업신여긴 일을 삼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말씀을 본문으로 삼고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에 은혜를 받고 받은 말씀을 우리 생활 실천하면서 복을 받는 그런 결단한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이방신을 섬기는 일을 삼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구 절로 이십, 이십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능히 여호와를 섬기지 못할 것은 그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니 너희 허물과 죄를 사하지 아니할 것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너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에게 화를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고 밝혔습니다. 모세가 모세가 시내산에서 사십 일간 금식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열 가지 계명을 받은 직후에 부언하시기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죠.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삼, 아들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고 본문은 후반절에서 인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명심할 것은 하나님의 계명은 지켜도 좋고 안 지켜도 좋은 임의로 선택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누구나 반드시 지켜야 할 도리요 의무요 지상 명령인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의 인솔로 가나안에 정착한 출애굽 이 세대를 향한 그의 권고요 복을 받는 비결을 논한 것입니다. 가나안에 무사히 정착하였으나 출애굽 일 세대처럼 출애굽 일 세대처럼 죄악세상의 삶을 모르고 자랐고 하나님의 구원과 이적을 경험하지 못한 출애굽 이 세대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이 죽은 후에 출애굽 이 세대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홀해져서 버림을 받지 않고 멸망당하지 않도록 방지하기 위한 조치가 필요함을 느꼈습니다. 노파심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이적을 체험하지 못한 세대인지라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 사전 처방전을 지시한 것입니다. 핵심 주제는 우상 숭배였습니다. 우상에는 나무와 돌과 쇠붙이로 깎아 새기고 주문을 부어 만든 각종 형상만이 우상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모든 것들이 곧 우상 숭배임을 아셔야 합니다. 당시에 가나안 땅에는 토착민들이 섬기던 토착신들이 많았습니다. 토착신들은 사람이 필요에 따라 미끼로 작성한 형상물을 만들어 섬기는 것들입니다. 그것들에 의지하다가 그것들의 멸망을 당했습니다. 멸망당하는 신을 섬기지 말라는 경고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그것들과는 전혀 다른 유일하신 참신이십니다. 영원 전부터 자존하신 분이시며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마음으로 영장으로 세우셨습니다. 인간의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주신 전능의 하나님이십니다.
또 홍해를 갈라 출애굽 일 세대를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하시고 광야 사십 년 동안 신이 닳거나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하셨으며 만나를 이슬처럼 내려 먹이시고 바위를 터쳐 가람목을 죽이게 하신 전능의 하나님이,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니시 사건을 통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자에게는 승리를 안겨주신 만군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런 참 하나님, 참 신이신 하나님만을 성경으로 축복의 삶을 살라고 죽음을 앞둔 여호수아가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장엄하게 지시한 것이 본문의 주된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죽음을 앞둔 자리라면 자녀들에게 무엇을 유언으로 남기시렵니까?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고 외친 여호수아의 신앙의 결단처럼 여러분도 세상을 향해 확실히 찬 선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본문 십구 절에서는 여호수아는 너희가 여호와를 섬기지 못할 것은 것은이라는 의심을 밝혔습니다. 너희가 현재 미지근한 신앙으로, 미지근한 신앙으로 하나님 잘 섬길 수 없다는 마음가짐을 지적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도는 도움도 없는 즉흥적인 감정에 치우친 결단만으로 올바른 하나님을 섬기지 못한다는 다짐의 뜻이 담긴 말이었습니다. 이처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소 불신하는 듯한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대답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상기시킨 것입니다. 다시 한번 그들로 하여금 감정만이 아니라 강한 의지와 결단을 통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기 위함이었습니다. 참된 신앙은 중심에 결단한 바를 결심하고 지속적으로 견지해 나가야 합니다. 여호수아의 걱정은 일시적인 열심과 일시적인 착각으로 그칠 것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본문 이십 절에서 염려하기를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네게 화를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고 상기시켰습니다. 상기시켰습니다. 하나님은 태산과 같이 언제나 변함이 없이 한결 같으시지만 인간의 마음은 조석으로 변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거짓되고 악한 자리에 나갈 때는 인간 스스로가 하나님의 축복을 저주로 바꾸는 화를 자초하게 될 것이라 무슨 소리입니다. 이제 복을 받는 자가 겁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참해졌습니다.
그것은 이방신을 섬기는 일을 삼가는 것입니다. 질투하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항상 염두에 두고 하나님만 섬기면서 받은 축복을 항상 유지 관리하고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하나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악인의 꾀를 쫓지 말며 죄인의 길에 서지 말라고 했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이 절을 찾아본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라고 하였습니다. 복 있는 사람의 두 가지 생활 태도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첫째는 죄에 대해 소극적인 태도는 세상을 사랑하지 않으며 악한 생활을 품지 아니하며 악한 행동을 하지 아니하고 죄악된 생활에 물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는 하나님께 대한 적극적인 태도로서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생활을 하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기뻐하고 열매 맺는 생활을 하며 몸을 살아있는 제사를 드리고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지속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 시편 일 절에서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하였습니다. 복을 받기 원하는 인생이라면 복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먼저 파악하고 원하는 축복을 얻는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천성을 길을 향해 인내하며 항상 말씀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경에서는 그 길이 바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이며 또 그 길로 행해, 행하는 자에게 인생에 필요한 모든 복을 허락하신다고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에 밝혀놓고 있습니다. 실로 인간에게 있어서 진정한 행복이란 스스로 노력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려주신 축복의 결실이자 선물입니다. 이는 오직 하나님께 속한 자만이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 시편 기자는 복 있는 사람이 기본적인 모습을 통해 어떤 삶의 모습이, 복 있는 사람이 기본적인 삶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악인들의 삶의 모습과 대조 비교를 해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 그 첫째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원래 악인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원어 레슈임은 규정된 법에 저촉되는 범법 행위를 간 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죄를 짓는 자를 지칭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지 아니하고 자신의 생각이나 의지의 욕심에 따라 살아 따라 살 때 오히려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착각하는 자들입니다. 이와 같이 인본주의적 방법으로 복을 추구하는 악인의 태도를 본 시편 기자는 악인의 꾀로 표현하였습니다. 때문에 복 있는 사람이 이 같은 사람 중심적인 방법으로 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덕분을 삼아 사는 하나님 중심의 삶을 견지하는 자라 할 것입니다. 그 두 번째는 죄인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며 라고 했습니다. 죄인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원어는 하타임이라고 합니다. 이런 목표물을 맞지, 맞추지 못하는 자 또는 길을 잘못 들어서 어간, 어긋난 길로 빠지는 자를 의미합니다. 악인은 삶의 태도가 그릇된 자를 가리킨다면 여기서 죄인이란 삶의 목표나 방법이 그릇된 자를 지칭합니다. 그 세 번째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라고 했습니다. 오만한 자로 번역된 히브리 원어 레침은 조롱하는 자, 비웃는 자를 가리킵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 중심으로 사람을 비웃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하나님 모독, 하나님을 모독하고 배반하는 자를 뜻합니다. 때문에 오만한 자의 자리는 정, 죄의 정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삶의 방법과 목표가 그릇되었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죄에 미혹당하여 죄와 벗하다가 그만 죄악의 송두리째 사로잡히고 마는 과정을 본시는 묘사하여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편, 본 시편 기자는 악인의 꾀를 쫓고 죄인의 자리에 서게 되고 마치는 오만한 자리에 앉게 되는 그릇된 길로 가는 것을 회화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서 이를 경계하여 이르기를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하였습니다. 이를 아는 현명한 복 있는 사람 보면 이 절에서 시편 기자는 기록하기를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도 자로다 라고 밝혀놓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대로 쫓아 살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인간의 생사화복의 길이 담겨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야로 하나님 말씀의 율법을 밤낮 없이 읽고 묵상하여 항상 지켜 순종의 삶을 사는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하나님 뜻을 따라 실천한 삶을 통해 이 해에는 악인의 꾀도 쫓지 말고 죄인의 길에 서지도 말고 오만한 자리에 서지 말았어. 주님으로부터 예배 것인 하나님의 복을 다 받고 누리시는 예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전능자의 경책을 업신 여기는 일을 삼가하라고 했습니다.
욥기서 오 장 십칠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하나님은 곤비한 자를 그들의 입의 칼에서 강한 자의 손에서 면케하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소망이 있고 불의가 스스로 입을 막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의 복이 있나니 그러니 너는 전능자의 경책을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고 밝혀놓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란 성도들의 아비와 같은 깊은 사랑의 심정으로 성도의 실수를 교정하기 위해 각종 경책을 의미하는데 신명기 팔 장 오 절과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일 절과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 육 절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징계하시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 그 첫째는 성도의 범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성도는 마땅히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본받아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성도가 때로 범죄함으로 하나님이 거룩한 거룩을 훼손하며 그 영광을 가리기 때문에 그 해당하는 대가를 치르게 하여 하나님의 영, 거룩과 영광을 보존하기 위한 징계입니다. 그 두 번째는 성도들 징계의 과정을 통해 죄를 깨닫게 하고 민감한 깨닫게 하고 민감하고 회개하여 더욱 성화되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징계는 교정의, 교정의 목적이 있습니다. 성도는 예수를 믿는 순간 의인의 영적인 주인은 완전하고 영구적인, 영구적으로 획득을 하지만 그 인격 자체가 완전한 의인이 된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처럼 실수할, 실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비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에게 교정을 하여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위한 목적에서입니다. 이러한 징계와 징벌은 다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징계와 징벌은 다릅니다. 징벌은 죄인에 대한 형벌로서 결국은 완전한 멸망에 이르게 하는 반면에 징계는 징벌을 당하기 전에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사랑의 회초리입니다. 사랑의 회초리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성도의 열두 가지 대해 성경은 이렇게 징계에 대해 교훈하고 있는데, 첫째는 신명기 십일 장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받은 징계를 반드시 기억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욥기서 삼십육 장 십팔 절에 분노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잠언서 삼 장 십일 절을 통해 귀히 여기어 경히 여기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잠언서 십 장 칠 절을 통해 징계를 절대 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시편 구십사 편 십이 절을 통해 복이 될 줄을 알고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을 통해 징계 때문에 낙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 칠 절을 통해 주님의 사랑 때문에 말고 징계를 참아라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십이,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에 둔 징계 속에 나타난 사랑을 더욱 깊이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는 히브리서 십이 장 구 절을 통해 주님의 징계를 통해 더욱 경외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열 번째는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을 통해 징계를 통해 죄를 벗고 거룩으로 나가는 법을 배우고, 열한 번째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십삼 절을 통해 징계를 감사함으로 평강의 열매를 맺으며, 열두 번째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에 세상과 함께 멸망치 않도록 징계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본문 십칠 절에서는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의 복이 나냐고 밝혀놓고 있는 것입니다. 욥의 친구 엘리바스의 이 말은 고난이 형벌의 차원을 넘어선 징계 매질이라는 사상을 담고 있는데, 하나님이 관심을 갖고 올바르게 살라고 주신 고난받는 사람은 복되다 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시편 구십삼, 십이 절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밝혀놓고 있습니다. 이처럼 고난이 악인에게 형벌이지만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에게는 복이 되는 세 가지 이유를 살펴보면, 첫째는 잠언서 삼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의 징계가 동기가 되어 그 의로우심에서 비롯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을 통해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은 우리에게 영적 유익을 가져다 주는데 주, 가져다 주고자 하는 선한 것이 있다고 해서, 세 번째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이 고난을 주실 때는 그들과 함께 하시면 고난으로부터 그들을 구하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숙한 신앙인이라면 고난을 거부하고 불평하기보다는 고난의 원인을 깊이 숙고하고 하나님의 선한 목적이 드러나도록 노력해야 할 것이기 때문에 본절 말미에서 기록하기를 전능자의 경책을 업신여기지 말지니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징계는 혐오스러운 것이나 상처를 주게 한 무용한 것으로 경시되어서는 아닌, 오히려 하나님의 징계는 크게 존중되어야 하며 주의 깊게 활용되어야 합니다. 엘리마, 엘리바스의 말에서 찾아보면 다섯 가지를 요약될 수 있는, 첫째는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더라도 치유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수많은 시련에서 우리를 건지실 뿐만 아니라 죄악의 최종적인 공격에서 구원하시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기근이나 전쟁, 중상모략에 구원하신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는 분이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네 번째는 우리로 악인들의 멸망과 기근을 목도하게 하시면 그것을 비웃게 하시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번성함과 평안의 축복을 더할 것이기 때문이라고 밝혀놓습니다. 이제 복받는 자가 금해할 일이 무엇인가 자명해졌습니다. 그것은 전능자의 업, 전능자를 업신여기는 일을 삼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능자의 경책을 업신여기는 일을 삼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받아, 받들어 순종, 경책일지라도 순종하시는 지속해, 지속해 나가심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예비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의 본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피자의 믿음대로 은혜를 받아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그 첫 번째는 강복의 비결과 금지 조항은 이방신을 섬기는 일을 삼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강복의 비결과 금지 조항은 악인의 꾀를 쫓지 말며 죄인의 길에 서지 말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말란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강복의 비결과 금지 조항은 전능자의 경책을 업신여긴 일을 삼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훈의 말씀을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마십시다. 우리의 실생활 가운데 받은 말씀을 실천하고 적용하심으로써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힘입어 믿음이 성숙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예비하신 하늘의 복을 다 받고 영의 양식을 공급받는 영생 축복의 길을 이루어 나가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을 올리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님 복을 세어라. 주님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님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